안녕하세요. 월요일 등원길 10시 넘었고요. 찬율이는 오늘 그냥 다음 주 수술 때문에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결석을 했고요. 지금 감기 기운이 있는데 12월부터 계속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낫지를 않네요. 약을 아무리 먹어도. 나을만 하면 새로운 감기, 나을만 하면 새로운 감기. 그래서 태율이는 조금 늦게 일어나서 늦게 등원시킵니다. 찬율이는 좀 이따 소아과를 갈 예정이에요. 지금 똑딱 예약해놨고. 태율이 잘 갔다 와.
동그라미 같지 않아.
그러면 체크 안 하는 거. 밑에도. 소아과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소아과 가는 영상은 급해서. <gasps> 태율이 낮잠 이불.
강아지 그치?
태율이 오늘 산타 할아버지 잘 만나고 와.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별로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이 올해는 안 나네요. 트리도 안 하고 큰 기대감이 없어서일까요?
엄마 없어.
없어?
응.
찾아봐.
엄마 찾아봐도
없어? 우와, 찬율아 뭐 받았어?
응, 마리오 카트. 한국어야, 한국어.
엄마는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온 줄 알았는데. 그치?
응, 난 온 줄 알았어.
울었잖아, 없어가지고 선물.
응.
근데 어디 있었어, 우리? 선물이?
저기 밖에.
아, 할아버지가 여기까지 못 들어오고 저기다 두고 가셨나 보다. 그치? 다행이다, 그래도. 앞으로 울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거 봐봐. 이거 탄 거야.
우와.
저기로 간데 치워진 거야. 그리고 이 저기로 탄 거야. 저기로 해낸 거야. 이제 아기야. 한대 할때.
하나 어디 왔어?
어디 또?
하나.
하나는 목이 부러져가지고 엄마가 버렸어.
왔어?
이제 자자.
안다.
어? 밤 9시 40분인데.
엄마 언제 서?
어?
엄마 어디 갔어?
할머니 화장실 갔어?
찾았지?
응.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가세요. 지각. 둘, 셋. 피아노를 쳤고 오늘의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지금 유치원이며 학원이며 안 가고 있습니다. 안 간 만큼 공부도 책 읽는 것도 많이 많이 할 예정이에요.
둘, 셋. 하나, 둘, 셋. 너 찍찍 눌러주니까.
밑에도
네.
한 것도 없는데 쉬지도 못했는데 태율이 데리러 가는 중.
문이 열립니다.
오랜만에 등원, 다 같이 등원.
선생님 안 일어나요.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부터 방학이어서.
안 돼.
아휴, 정말 정신없. 찬율이 수술 때문에 계속 집에 있다가 오늘 오랜만에 등원합니다. 이번 주는 화요일만 등원했어요. 화요일하고 오늘 금요일. 마스크 완전 채우고 갑니다. 오늘 준비 과정을 좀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또 까먹어가지고. 어쨌든 갑니다. 이제 애들 다 방학이에요. 오늘만 보내고 나면.
엄마 안 돼요.
그걸 왜 거기다 넣냐고.
안 돼. 안 돼.
거기다 <laughs> 왜 그걸 집어넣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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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안 돼. 거기 안 들어가.
빠, 너도.
안 된다고.
빠, 안 돼.
엄마.
어? 왜 자꾸 뿌개 먹어?
엄마.
응? 왜 부셔서 먹는 거야 자꾸?
엄마, 여기 큰 거.
먹어. 엄마 안 먹어. 저는 지금 다래끼가 났어요. 그래서 눈이 너무 아파요.
엄마.
왜?
엄마,
왜? 왜? 어디? 엄마 빨래 널어야 돼. 그거 엄마 해동해서 줄게.
우유도
이거랑 같이 먹자, 빵이랑. 좀 이따.
빨리 안 먹어.
요즘 왜 이렇게 안 먹어?
우유. 우유.
우유 주고 올게요. 오늘의 저녁. 남편이 오늘 친구들하고 망년회에 있어가지고 거의 1년에 한 번씩 만나거든요. 그래서 저 혼자 저녁 먹고 애들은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차려주려고요. 육개장, 가지구이, 미역줄기. 태율이는 지금 짜증내고 있고 찬율이는 게임하고 있고. <laughs> 저녁 시간 볶음밥이랑 짜파게티 <laughs> 끓여줬는데 <laughs> 오랜만에 끓여줬더니 아주 그냥 환장을 하고 먹는구만.
더 맛나지게.
볶음밥도 한 입 먹고.
응.
우리 태율이는 제가 밥하는 사이에 잠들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어. 태율이 밥도 여기 있고 제가 그냥 안아서 먹이고 있습니다. 우리 태율이 어디 갔어?
보내자 유튜브에.
식사 끝. 밥은 다 먹었고 라면은 남기고 찬율이도 밥 다 먹고 라면 남기고.
땅은 여기 있어. 땅은 여기 있어. 오. 원? 제가 근데 싸우지 마세요. 싸워. 앞에 있어.
지금 10시 반 정도 됐는데 아침밥 먹고 찬율이 칭찬 스티커 다 모은 걸로 빵꾸똥꾸에서 포켓몬 카드 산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살 겸 저 부대찌개 먹고 싶어서 부대찌개도 살 겸 나왔어요. <laughs> 완전 무장하고. 그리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힘들어. 혼자 나갔다 오면 금방 갔다 오는데 애들하고 가니까 20분 걸린 것 같아요.
하나,
가자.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이제 태율이는 노란 띠예요.
두,
하지만 형은.